퀴즈쇼쇼쇼. 안녕하세요. 오늘의 MC를 맡게 된 주연주입니다. 와! 오늘의 주제는요, 독립운동가 이란이라는 분에 대해 퀴즈 토크를 할 것입니다. 독립운동가 이란은요, 강원도 춘천 출생, 1938년 가을에 춘천중학교의 항일학생 결사 상록회가 일경에 발각되어 전회원이 검거된 후 춘천 중학생들은 민족적 서적을 구독하고 독후감 교환 및 토론을 통하여 항일 의식을 제고하면서 민족의 진로를 찾고자 독서운동을 전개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마무를 좋아하는 박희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븐틴을 좋아하는 용전중 2학년 1반 조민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딱히 좋아하는 건 없지만 <laughs> 친구들을 좋아하는 김장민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란은 땡땡 독립운동가이다. 빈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써주세요. 다 썼나요?
다 썼습니다. 네, 다 썼습니다. 저는 이란은 존경스러운 독립운동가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중학생이잖아요. 저희와 비슷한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독립운동을 하고 저라면 잘 해내지 못할 것 같은 일들을 잘 해내서 존경스럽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제가 아는 걸로는 2011년까지 하셔서 그 점이 되게 놀라워서 이렇게 썼습니다.
저는 이란은 리더십이 있는 독립운동가라고 썼는데, 이게 이란이 보면은 아까 설명해 주셨다시피 뭔가를 행동을 끌어나가는 사람인 것 같아가지고 리더십이 있는 독립운동가라고 썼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란이 독립운동가를 하게 된 계기는 땡땡이다. 똑같이 빈칸에 써주시길 바랄게요.
이란이 독립운동을 하게 된 계기는 간절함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이 좀 일제 맞죠? 일제강점기 맞죠? <laughs> 일제강점기에서 이제 자신의 이제 나라를 찾고 싶은 그 간절함 때문에 독립운동을 하게 된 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이란이 독립운동을 하게 된 계기는 자부심이다라고 적었습니다. 왜냐면 이 나라 국민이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독립운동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란이 독립운동을 하게 된 계기가 애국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나라를 사랑해야 행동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제일 중요한 건 애국심이라고 봅니다.
세 번째 문제, 이란이 중학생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용기를 낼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굉장히 고민이 많은데
아, 잠깐만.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어떤 마음을 먹었냐에 따라서 행동도 그렇게 <laughs> 나오는 거니까.
저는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란이 돼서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 소중한 가족들이 고통받고 있다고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아서 독립운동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란이 중학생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용기를 낼 수 있었던 이유는 대한민국이다. 자기 나라를 이제 좀 찾고 싶은 그런 마음이 아닐까라고 해서 대한민국이라고 적어봤습니다.
마지막 문제, 독립운동가란 뭐뭐이다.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독립운동가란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은 독립운동가 분들을 의지하면서 독립운동을 했을 거고, 그때 독립운동을 하지 않았으면 지금의 저희도 없기 때문에 그때 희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독립운동가란 잊지 않아야 할 분들이다. 왜냐하면 이제 운동가 분들이 없었더라면 지금의 생활이나 대한민국도 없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독립운동가는 유한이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를 지켜낸 지지 않는 꽃이기 때문이다.
오, 멋있어요.
오, 이렇게 잘.
네, 오늘은 어떠셨는지 소감 한번 한 말씀 해주시길 바랄게요.
저는 오늘 이 계기로 다시 한번 이제 이란 독립운동가분도 그렇고 이제 독립운동가 분들을 다시 한번 이제 잊지 못하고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평소에는 독립운동이 중요하다는 걸 알면서도 그렇게 깊이 생각해보지 못했던 것 같은데 퀴즈쇼를 하면서 더 자세히 알게 되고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역사를 잘 못해가지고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 일을 계기로 다시 한번 독립운동에 대해 생각하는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독립운동가 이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것을 계기로 독립운동가 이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